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반갑습니다. 리이아르티비의 리이아르쌤입니다. 자, 언제나 꿈과 희망이 가득한 리이아르티비. 예, 오늘 배울 거는 뭐냐면은 바로 이제 체세포 분열. 예, 그 다른 걸로 불리긴 하는데 그 체세포 분열을 이제 배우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체세포 분열이 되는 첫 번째 이제 단계를 알아야, 아, 단계가 아니라 첫 번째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, 여러분들 저희 솔직히 이 정도 영상 검색해서 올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은 이제 앞 단계는 다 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은 똑똑하니까요. 그러니까 이제 바로 어떻게 되는지 단계부터 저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저 준비 좀 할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이제 분열 전. 그 분열 전에는 이게 여러분들 이제 그림이 어떤지 설명해 주겠네. 이제 이게 모세포죠. 모세포. 처음 이제 분열되기 전에는 여러분들 이게 세포고 이게 핵막이에요. 핵막. 이제 핵막이 이제 그 지금 아니고 일단 이게 세포의 크기가 커져, 커져. 세포 이게, 이게 커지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실처럼 이제 가느라 가느다랗게 <laughs> 아니지, 아니, 말이 잘 안 되네요. 이제 실처럼 풀어진 이 염색체가 여러분들 있죠. 이게 두 배가 돼, 두 배. 곱하기 이. 이제 막 두 배가 이제 얘가 분열이 되잖아요. 이제 두 개를 다 돼야 되잖아. 근데 이게 디엔에이가 이게 막 얘는 사십육이고 쟤는 사십오 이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아니 잠깐, 아 잠깐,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. 아, 아 자, 여러분들 잠깐 정리 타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예, 저 아무튼 이 세포 크기가 켜지고 이 핵막 안에 들어있는 이, 아니, 핵막 아니야. 아, 자, 여러분들, 자, 핵막 아니 아니라, 자, 아무튼 이 디엔에이가 복제 두 배로 돼요, 두 배로. 자, 여러분들 이게 분열 전이었고, 이제 전기, 전기 때는 이제 이, 아니 잠깐, 전기 때는 여러분들 이 핵막이, 이 핵막 있죠? 아까 둘러, 디엔에이 둘러싸고 있는 게 얘가 없어져요. 예, 핵막이 없어져요. 분열이 돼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처럼 풀어져 있던 염색체, 이 염색체들 있죠? 염색체. 아, 그래, 그 실, 여러분들 그 실처럼 분열 전이 여러분들 실처럼 풀, 풀어진 디엔에이가 아닌 실처럼 풀어진 염색체, 염색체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제 정정해주세요.
자, 이제 핵막이 사라지고 이제 막대 모양의 염색체, 이 막대 모양이 나와. 막대 모양. 여기 좀 이상하게 그렸는데 좀 원래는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되거든요. 막대 모양을 염색, 막대 모양을 한 이제 염색체가 나와. 염색체. 여러분들 이게 이게, 이게 한 가, 이게 한 가닥이 아니라 이게, 이게 두 가닥이 붙어가지고 이게 한 가닥처럼 보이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아니지, 아니지. 아, 자, 자. 이 두 가닥이 한 가닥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두 가닥이 맞는데 이게 각각 염색 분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염색 분체가 이게 한 가닥이 두 가닥이 모이면 염색체가, 예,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진, 예, 염색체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, 아니, 너무 적나요? 여러분 복사 좀 해볼게요. 막대 모양 <laughs> 염색체가 너무 적네. 네, 이, 그 다음에 자, 아까까지는 전기였고 이제 중기로 들어가. 중기로. 중기로 들어오면은 이 염색체들이 이제 가운데로 배열을 시작합니다. 배열. 분리가 돼야 되니까. 이제 잘리네 이러면 이러고요. 근데 제가 지금 처음 수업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. 좀 봐주셨으면 감사했고, 예, 더, 더 똑똑한, 다음에는 더 똑똑한 리이아르 쌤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 자, 그, 잘 안 들어가네. 자, 여러분들 아무튼, 아, 그래. 네, 아무튼 잘 가운데로 배열이 돼요. 중기 때는 잘 가운데로 배열이 되고, 그 다음 후기. 후기 때는 얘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, 이게 그, 애들이 부, 후기 때 얘네들이 정확하게 분열이 돼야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각각의 염색체가, 염색체로, 염색 분체로 이루어진 염색체가 또 반으로 정확히 나눠집니다. 예. 이 염색 분체가 여러분들 이게 두 배가 된다 했잖아요. 두 배가. 아이씨. <laughs> 두 배가 된다고 했는데 그럼 어떡해요? 아, 씨. 아무튼 염색 분체가 이 네 개가 있지. 이 원래 이 복사가 됐을 때도 네 개잖아. 염색, 염색체가 네 개고 분열이 됐을 때도 이 네 개잖아. 네 개고 네 개면은 예, 아무튼 분리가 잘 된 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후기, 후기. 아이, 그, 이게 써져 있는 거 읽어드릴게요. 각 염색체에, 각 염색체에 염색 분체가, 염색 분체 이 한 가닥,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 세포의 양쪽 끝으로, 이제 세포 양쪽 끝으로 이렇게 염색 분체가 각각 이동을 하는 거예요. 이동을 합니다.
이동하고, 그 다음에 말기 및 세포질 분열에 돌입해요, 여러분들. 말기짓, <laughs> 말기, 아, 말기 짓이란다. <laughs> 말기 및 세포질 분열. 네, 준비 시간이 얼마나 남죠, 여러분들? 아, 기가가, 아, 팔십오, 오? 팔십오면은 괜찮아, 괜찮아. 자, 말기 및 세포질 분열에서는 이제 세포가 이제 나눠져야겠죠? 이제 서로 각각 이렇게 되고, 세포가 여기가 이제 아까 그림에서 나왔다시피 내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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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닥 이제 이게 됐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제 아까 사라졌던 그 핵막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말기 및 세포질 분열에서는 핵막이 다시 나타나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뭐냐 염색, 아, 염색체를 이제 감싸줘요, 감싸줘. 다시 핵막이. 염색체가 이제 막대 모양이었죠. 이제 서로 이제 염색체가 막대 모양이었었는데 이제 서로 다 분열이 됐으니까 다시 그 처음 그 실처럼 풀어진 염색체의 모양으로 다시 그 돌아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포가 서로 떨어져요. 세포가 떨어지고 이제 딸 세포가 형성됩니다. 아, 이제 이러면 그런데. 자, 그래서 제가 원을 잘 못 그려서 여러분들 죄송, <laughs> 양해 부탁드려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이게 세포질 분열이 되고 이제, 이제 얘가 딸세포가 되는 거야, 딸세포, 여러분들. 처음에 모세포였죠? 이제 딸세포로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. 이 모세포가 처음에 할, 할 때 염색체 수가 몇 개였죠? 아, 잠깐, 이, 아, 제가 처음에 그림을 잘못 그렸네요. 그림을. 그림을 처음에 네 개를 그렸어야 되는데 엉망진창이었거든요. 엉망진창이었어서 이제 처음에 네 개가 딱 치고 이 모세포예요. 모세포. 모세포 염색체 수가 지금 네 개예요. 딸세포도 네 개지. 이게 자, 핵심 알려드릴게요. 그 체세포 분열은 모세포와 딸세포의 염색체 수가 같다. 지금 이것만 외우면 되거든요. 이걸 못 외워가지고 지금, 아니, 외웠긴 했는데 지금 순서를 못 외워가지고. 자, 아무튼 여러분들, 예, 오늘 수업은, 오늘 수업 내용 어떠셨나요, 여러분들? 많이 도움이 됐죠? 예, 마음이 많이 도움이 안 된 것 같긴 하지만, 아, 오늘 수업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는 더욱더 똑똑한 리이아르 쌤이 어, 되기를 바라며 그럼 저는 이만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.